G80, 쏘렌토, 엠피온, 안테나, 올인원 내비 풀세트 리뷰입니다. 각 제품의 장점과 조합을 통해 얻는 꿀팁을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최고의 선택을 위한 완벽 가이드. 5위입니다. 제네시스 G80 풀체인지 내비게이션, 힐링쉴드 보호필름으로 더욱 선명하게, 저반사, 지문방지 기능에 14% 할인 혜택까지 18,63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쏘렌토 MQ4 2020년 3월 물결표 현재 내비게이션 액정을 더욱 선명하게, 강화유리 보호필름으로 스크래치 걱정 없이 오래오래 깨끗하게 사용하세요. 지금 바로 11,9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엠피온 내비게이션 거치대로 더욱 편리한 운전을 경험하세요. 단돈 10,000원으로 내비게이션을 안전하게 고정하여 편안한 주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선명한 GPS 신호를 원하시나요? 5,500원의 내비게이션 GPS 외장 안테나를 만나보세요. 정확한 위치 정보로 더욱 편리한 길 안내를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놀라운 성능의 AP-K40 7인치 내비게이션으로 스마트한 드라이빙을 경험하세요. 안드로이드 오토, 카플레이 지원으로 편리함은 기본, 46% 할인 혜택까지.